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나 조금만 오래 서 있는 경우에도 무릎이 욱신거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민합니다. 운동은 해야겠는데 걷는 게 좋을까? 뛰는 게 더 효과적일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릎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뛰기보다는 걷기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한 선택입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걷기를 할 때 무릎 관절에는 자신의 체중의 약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의 하중이 걸립니다. 하지만 달리기를 할 경우 체중의 세 배에서 여섯 배 이상의 충격이 무릎에 가해집니다. 특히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이 빠르게 달리면 그 충격은 더 배가 되어 연골과 인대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즉, 똑같이 운동을 하더라도 걷기는 부드럽고 지속적인 자극, 뛰기는 강하고 반복적인 충격이 되는 것이죠. 우리 무릎에는 연골이라는 조직이 뼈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 연골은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도와주는 쿠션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연골에는 혈관이 없습니다. 즉, 손상되면 자연적으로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걷기와 같은 저충격 운동은 연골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윤활액 순환을 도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게 해줍니다. 반면 달리기는 반복적인 충격으로 인해 연골 마모와 관절염의 진행을 앞당길 위험이 있습니다. 이미 퇴행성 관절염이 있거나 관절에 불편함이 있는 분이라면 뛰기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걷기는 무릎 주변의 근육, 특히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을 단련시켜 관절을 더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걷기는 체중을 조절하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체중이 이 킬로그램만 줄어도 무릎 관절에 가는 부담은 걷기 시 약 사 킬로그램, 달리기 시 육 킬로그램 이상 줄어드는 셈이죠. 이러한 효과는 시간이 갈수록 누적되며 관절 수명을 연장하는 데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물론 달리기도 심폐기능 향상, 칼로리 소모 측면에서 탁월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전제는 관절이 건강한 사람에게 해당됩니다. 무릎 관절에 특별한 문제가 없고 체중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정확한 러닝 자세와 좋은 쿠션의 신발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단거리 조깅이나 인터벌 러닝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관절염 병력이 있거나 무릎 통증을 느끼는 중장년층에게는 걷기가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선택이 됩니다. 그렇다면 무릎에 좋은 걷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딱딱한 지면보다는 흙길이나 잔디길, 실내 트랙 등을 이용하세요. 쿠션감 있는 운동화를 신고 올바른 보행 자세를 유지하세요. 무릎에 통증이 없다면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주 오 일 이상 걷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걷기 전후에는 반드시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관절을 풀어주세요.
무릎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운동하지 말자가 아니라 잘 걷자가 정답입니다. 달리기는 경우에 따라 도움도 되지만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는 고충격 운동인 만큼 중장년층에게는 걷기가 훨씬 더 효율적이고 안전한 선택입니다. 당신의 무릎은 평생 써야 할 관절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걷기 습관을 통해 관절의 수명을 늘리고 더 오래 건강한 삶을 누려보세요.